유학을 가서 공부하다가 한 한국인 학생이 위기에 빠진 일본 사람을 구하다가 그만 함께 숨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의 주인공은 고 이수연이라는 대학생이었어요. 이천일 년 일월 이십육일 도쿄의 아주 한복판에 붐비는 이 지하철에 한 사람이 술을 취하여서 이렇게 퇴근 시간에 가다가 선로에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걸 본 이 이수연 학생이 그를 구하려고 철로 위로 내려왔던 거예요. 함께 그를 도우려고 해 뛰어내려왔던 일본 남성도 함께 그를 도우다가 결국 그 전철에 들어오는 그 전철을 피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세 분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됐던 것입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일본어를 배우려고 이곳에 왔다가 이렇게 다른 사람을 구하려다가 이십칠 세의 짧은 생을 마치고 그렇게 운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을 두고 국경을 뛰어넘는 이의 헌신적인 그 희생과 사랑에 이 일본 사람들이 감동을 갖게 되었고요. 또 세계 언론도 그의 그러한 숭고한 희생을 보도하면서 그의 죽음은 의로운 죽음이었다라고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고 이수연의 이러한 의로운 죽음으로 과거사로 인해서 참 우리와 불편한 관계를 맺었던 이 일본과의 이 관계에서 이날만은 민족을 초월하고 국경을 초월하는 그런 민족애를, 인간애를 느끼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의로운 죽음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골고다 언덕에서 자신의 죄가 아닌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음이 바로 그 죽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그분은 아무런 죄도 없는 분이셨어요. 그러나 우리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내어 던져 주셨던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이 로마 사람들의 사형의 틀이었습니다. 가장 잔인하고 극악무도한 사람들을 처형할 때 혹은 로마 제국의 반란을 꾀하는 자에게 이렇게 내리는 큰 형벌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러한 사형 틀이 기독교의 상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를 보면 굉장히 아름다운 것을 상징으로 삼아요. 불교는 연꽃을 상징으로 하고요. 이슬람은 초생달을 상징으로 합니다. 그런데 유독 기독교는 이 죽음의 도구, 저주의 상징인 이 십자가를 기독교의 상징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십자가는 바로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과 희생의 그러한 모든 것이 이 십자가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소유한 자들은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이겨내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인지 오늘 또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순종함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삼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냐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셨던 일곱 마디 중에 네 번째에 해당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이 사실은 시편 이십이 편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오. 아멘. 당시 이 유대인들은요, 자신들의 어떤 생각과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때때로 이렇게 성경을 인용하거나 아니면 선생님들, 랍비들의 말을 인용해서 자기의 말을 주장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오늘 이 십자가에서 외치실 때 성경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 시편 이십이 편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시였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고난 가운데 있으나 너무나 연약해서 이것을 감당하기 어려우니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는 그런 간구의 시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 간구에 응답해 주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시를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시편을 인용하신 것은 십자가의 고통을 피하거나 그것을 지나가도록 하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이 십자가를 위해서 내가 이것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는 하나님에 대한 간구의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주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보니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표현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마치 하나님을 자기를 버리신 것처럼 표현하고 또 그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들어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의미를 생각하면 전혀 다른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후 문맥상 하나님이 아들에게 너는 이제 인간들을 위해 저주의 십자가를 지고 인간들이 겪어야 할 그 고통을 받으라 라는 이 말씀에 대한 응답으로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그런 표현이 이렇게 연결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모든 죄인의 대표로 세우시고 저주와 고통의 십자가를 감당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말에는 원망의 말이 아니라 실제로는 하나님이 버리시는 것을 자기가 받아들이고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라는 역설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계속해서 외치고 있는 것은 이렇게 나를 고난 가운데 처하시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을 나는 신뢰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는 이 절규는 한탄이나 불평이나 원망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렇게 내가 그 사랑에 응답하겠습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를 대신해서 지게 하신 이 십자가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던 거예요. 주님은 우리들의 죄를 위해서 일시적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지만 그러나 이 순종을 통해서 대속의 역사를 일으켜, 일으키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랑하는 아들을 이 십자가의 저주에 버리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마치 아들이 외치는 그 절규를 외면하는 듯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고 그 고통을 함께 나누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십자가에 감추시고 숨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예수님 혼자 그 고통을 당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십자가 뒤에 숨으시고 그렇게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고 있는 아들과 함께 고통과 아픔을 나누고 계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그 고난에 함께 동참하고 또 그 길을 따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희 아들이 지금은 중학교지만 한 몇 년 전에 초등학교 때 이 축농증을 심하게 앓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병원을 다녔는데 그렇게 쉽게 차도가 있지 못했습니다. 다른 병원에도 가봤습니다. 그런데 한결같이 하는 말은 이건 쉽게 못 고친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좀 커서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번 코에 농이 찰 때마다 항생제를 이렇게 써고 맞지 않으면 또 다른 항생제를 갈아가면서 써봤지만 그렇게 큰 효과가 없었어요. 어느 날 퇴근해서 보니까 또 코에 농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같이 병원에 갔습니다. 이 의료기구를 통해서 코에 깊이 넣어가지고 그걸 빨아들이는데 그것이 참 고통스러웠나 봐요. 그래서 인상을 이렇게 쓰면서 아 이렇게 외치더라고요.
제가 옆에서 앉아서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눈을 감고 이렇게 그 고통을 같이 느꼈어요. 그런데 그때 문득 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게 하시고 그 고통을 같이 느끼시고 아파하셨구나. 거기서 그 주님의 마음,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주님과 그 고난에 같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함께 하시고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십자가의 고난 속에서 예수님의 이 순종을 배우고요, 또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삼십구 절 말씀이네요. 시작. 예수를 향하여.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면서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백부장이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인지했을까 하는 의문을 갖게 되는데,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아마 십자가상에서 다른 죄인과 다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았을까라는 주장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천재지변이 있어서 그걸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실제로 예수님이 죽으실 때 두 가지 천재지변의 현상이 있었어요. 하나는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에 이 대낮이, 환하던 대낮이 어두움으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성전에 이 성소 안에 있는 휘장이 있는데 이 휘장이 사실 굉장히 두꺼운 천으로 만들어졌는데 이건 찢어질 수가 없는 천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위에서 아래로 촥 갈라졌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 보면, 삼십삼 절에 보면 이 제육 시에 온 땅이 어두움에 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육 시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정오 열두 시에, 그래서 오후 세 시까지 어둠으로 가득 찼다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어두웠으면 횃불을 켜야 할 정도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것을 보고 강한 먹구름이 가득 차서 그런 거야. 어떤 사람은 아니야, 이 태양이 가려져서 일식현상으로 그런 거야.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이렇게 받으시면서 초자연적인 능력을 베푸셔서 태양의 빛을 잃게 하셨다라고 말씀한 거예요. 신학, 신학자인 도널드 거슬이라는 분이 이 장면을 이렇게 해석했어요. 하나님께 버림당하는 아들을 차마 볼 수가 없어서 어두움으로 세상을 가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가와 달리 마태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천재지변을 소개를 했는데요. 그것은 땅이 진동하고 또 바위가 움직이고 무덤이 열렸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고난 가운데 함께 하셨던 것을 보여준 거예요. 그렇다면 이 로마의 백부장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의 백부장을 보면 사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기 시까지 모든 과정을 가장 가까이서 목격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처음 체포돼서 빌라도의 법정 앞에서 신문을 당하고 또 채찍을 맞은 모습부터 시작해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이르러서 십자가를 당하는 그 처형의 모든 과정을 보게 된 거예요. 그 모든 과정을 보면서 아, 이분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는 것을 그가 믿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다른 여느 처형자들과는 달랐어요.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은 극심한 고통 때문에 통곡하거나 절규하거나 비명을 지르거나 혹은 애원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서 묵묵히 그것을 감당하고 모든 것을 받아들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을 본 이 백부장이 아, 이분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라고 고백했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역사를 보면 이 백부장이 나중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예, 터키, 지금의 튀르키예의 갑바도기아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다라는 그런 전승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거하시고 그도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시인하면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주님을 경험하고 그렇게 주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하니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복음의 역사를 증거하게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마가는 이 이방인 백부장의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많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이적과 이런 행하심을 믿지 않는 이 종교 지도자들과 비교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십자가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것이 당연한 것이다고 라고 외치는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그 주님을 믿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그 주님의 죽으심이 나에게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집사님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상담했답니다. 목사님, 저는 열심히 믿음 생활도 하고 또 예배도 참석하고 봉사도 하는데 내 마음 가운데 아직도 예수님에 대한 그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라고 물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 목사님이 그분에게 이렇게 하라고 권해줬대요. 한 주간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 제목만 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자신을 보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라고 했대요. 그래서 그 말을 가지고 한 주간 하나님 내 자신을 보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히 그렇게 기도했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그의 영안을 열려주셔서 그 자신의 죄로 인한 더럽고 추한 모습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악된 자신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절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절망한 채 주일날 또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야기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제 자신을 보니 너무나 부끄럽고 너무나 참 추해서 제가 이렇게 살기가 어렵습니다. 죽고 싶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그럼 이제부터 또 제가 한 가지 권면합니다. 이 한 주간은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그렇게 보냈답니다. 그래서 한 주간 또 그렇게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기도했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 그의 마음 가운데 십자가의 의미가 깨달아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참 죄로 인해서 추악하고 더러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신 그 주님을 그가 새롭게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이제 믿음으로 온전히 따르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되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십자가의 삶을 통해서 그 구주 되신 주님을 우리는 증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렇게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나 자신을 부인한 도구예요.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받는 그러한 곳입니다. 내 자아가 죽어지고 내 욕심이 죽어지고 내 생각과 경험이 죽어지는 그러한 장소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주님을 만날 때 우리가 온전히 새로워지게 되고 그 주님을 고백하게 되고 그 주님을 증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그렇게 주님을 믿고 온전히 주님을 따르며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종려주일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십자가의 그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느끼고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그 주님의 고통을 함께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로 인해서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회복해 주셨사오니 이제 주님을 온전히 따르고 그 주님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